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녹즙 섭취를 고민하시는 환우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먼저 녹즙은 무엇일까요? 녹즙은 채소와 과일 등을 갈아서 즙으로 만든 음식입니다. 녹즙의 효과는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다만 주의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녹즙 자체가 마시기 쉬운 형태이긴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무리가 될 수 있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일례로 아산병원의 이승규 교수는 녹즙을 섭취한 환자가 간이식을 받아야 할 정도로 건강에 치명적이었던 경우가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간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서울대병원 민선 교수는 녹즙을 통한 칼륨의 순간적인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부정맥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아무리 풍부한 미네랄이라고 해도 신장에 무리를 준다면 좋은 영양소라고 할 수 없습니다. 즙의 형태로 음식을 섭취할 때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양을 얻게 됩니다. 참고로 채소는 세포벽으로 효소, 영양소가 구분되어 있는데 즙으로 만들면 이 두 가지가 섞여 산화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즉시 드셔야 합니다. 또 녹즙은 씹지 않고 흡수되기 때문에 위장의 운동을 약화시키고 역설적으로 소화가 점점 어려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직 체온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소화기가 예민한 상태에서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녹즙을 드시는 이유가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서라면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 유동식, 미음부터 시작하셔서 실제 음식들로 채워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 녹즙으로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녹즙뿐 아니라 상당히 많은 부분이 생활 속에서 바뀌셨을 겁니다. 안 좋은 가공식품, 밀가루 등을 엄격하게 절제하면서 근본적인 관리를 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